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뚝섬점 홍창현 주임입니다. 자, 스케이트보드 시즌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됐습니다. 뚝섬점도 드디어 오픈을 했고요. 내부 지금 한번 둘러보시면 지금 스케이트보드, 롱보드, 크루저보드, 랜드서프, 그리고 대여용 제품들까지 매장에 지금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스케이트보드를 한 번도 안 타보신 분들도 저희 이제 대여 서비스 통해서 이제 얼마든지 보드를 함께 즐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매장에 입고되어 있는 보드별 특징을 가볍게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텐데, 첫 번째로 이제 스탠다드 스케이트보드, 내가 보드 하면 떠오르는 가장 기본형 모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양쪽 날개가 두 개가 나와 있고, 이제 바퀴가 작고 딱딱한 플라스틱 소재의 휠을 쓰기 때문에 점프, 트릭, 묘기, 가지고 놀기가 좋은 기술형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롱보드. 롱보드는 말 그대로 데크가 길어요. 길어서 롱보드라고 표현을 하고 있고요. 스케이트보드랑 가장 큰 차이점은 이 휠, 바퀴가 우레탄 소재의 좀 말랑말랑한 제품을 사용하기 때문에 주행 안정성이랑 밸런스가 굉장히 좋습니다. 뭐 특별한 기술을 하지 않더라도 왔다 갔다 주행을 하거나 달리는 보드 위에서 발걸음을 옮기는 스텝, 댄싱 장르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롱보드랑은 또 다른 색다른 매력이 있는 보드입니다. 댄싱용 찾으시는 분들은 사십육 인치 가장 긴 모델을 많이 쓰고요. 오 센티미터 정도 점점점 짧아지는 사십사 인치, 사십이 인치, 사십 인치 각 사이즈 모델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휴대성이 조금 떨어지는 거 아니니? 어, 스케이트보드 크기에 이 바퀴 달아주면 안 돼요? 라고 나온 게 이런 크루저보드 장르들이 또 있어요. 사이즈는 스케이트보드랑 거의 동일한 제품을 사용을 하고, 양쪽 꼬리 날개를 두 방향을 다 만들어 놓는 게 아니라 이제 진행 방향 쪽은 짧게, 그리고 꼬리 날개, 테일 부분을 조금 길게 세팅을 하기 때문에 스케이트보드로 할 수 있는 기술을 거의 다 동일하게 할 수는 있으면서 휴대성에 중점을 맞춰 놓은 주행용 전용 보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장르로는 이제 랜드서프라고 해서 크루저보드랑 데크의 형태는 비슷한데 이 철제 부속품, 트럭의 회전 각도가 훨씬 깊게 들어가는 모델이 있습니다. 다른 보드는 앞으로 가려면 push-off라고 하는 이 발로 땅을 차는 동작을 계속 반복을 해줘야 하지만, 이런 랜드서프는 이제 발목의 움직임, 상체 로테이션, 펌핑을 사용해서 추진력이 생기는 보드이기 때문에 어, 특별한 기술, 묘기, 점프 이런 걸 하지 않더라도 파도 타기, 서핑 하는 느낌을 아스팔트 지상 도로에서 재현을 해놓은 아주 재밌는 보드가 되겠습니다. 스케이트, 롱보드, 크루저, 랜드서프 여러 가지 장르 중에 내가 어떤 걸 먼저 시작해야 될까는 사실 정해져 있지는 않아요. 어, 예를 들어서 저 축구를 안 해봤는데 농구를 배워도 될까요? 라고 물어보는 질문이 조금 이상한 것처럼 재밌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거, 디자인 그래픽 마음에 드는 거, 댄싱, 트릭, 주행, cruising 어떤 스타일에 맞춰서 뭐가 재밌을지 매장에 놀러 오시면 상담을 같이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대여 장비들도 저희가 준비가 되어 있겠죠. 아직 어떤 보드를 탈지 잘 모르겠다, 타보시면 됩니다. 지금 롱보드, 스케이트, 크루저 모든 장르 제품들을 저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매장에 한번 놀러와서 구매 전에 한번 타보고 결정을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죠. 준비는 저희가 하겠습니다. 같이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이번 스케이트 시즌 같이 즐겨봅시다. 감사합니다.